아, 찍먹.
이거 뭐, 어? 어?
어?
<laughs> 어?
아니 이거 맞나? 이거 맞아?
어?
이거 맞냐?
뭐야, 찍먹 레전드인데?
이거 뭐야?
<laughs>
저 말고 뽑기.
아, 바위 형 거요?
이거 뭐, 아니, 쟤, 쟤 뭐야, 이드라고. 맞돌이 있어.
어, 나, 나, 나 아까, 나 저거에서 파마스 뽑았어.
와, 이민이 형 뭐야?
와, 이드가 있네? 개웃기네 진짜.
이민 이, 이민이 형 뭔데? 군대 간 거 아니야?
화났네. 나 군인인데?
아, 군인이야?
이게 무적상근이지.
충생.
와우, 잼인데?
상키벌레. 너 고시야? 얼마 안 남았어?
아, 맞아, 고시지.
고시원이야, 뭐야?
나 또 파마, 파마스 또 뽑았다.
와, 얘 뭐야?
와, 미친 새끼. 존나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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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하지 마, 욕하지 마.
아니 이게 욕이 나온다고요. 이게
얘 느낌 좋은데?
진짜 사람들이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느낌 좋은데?
이게 오십 빌이랑 붙어 있어, 유니크랑.
느낌 좋은데? 느낌 좋은데? 어,
아, 이게 좀 갑자기 썩었는데?
빌인데?
느낌 좋은데?
나 십일, 십일부터 삼십사 번 사이 나올 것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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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 좋은데?
형 근데 이거 이- 야, 백 개면은 안 되면 어떻게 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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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먹었네?
아, 다행이다.
어.
<laughs>
야, 정재 니도 뽑았냐?
안 뽑았지. 나 노블 있는데 뭐하러 뽑아. 십이 셋 없어서 안 뽑았어. 아니, 총알은, 총알은 충전해놨는데.
이제 이제 세트 효과 나올 수도 있다고. 캐릭터 이제 반투명 캐릭터 나올 수도 있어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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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세트 하나, 하나 남아가지고 나도 했잖아, 결국에.
발감, 그거, 그, 뭐야, 피 백이십에 아머 백이십이라는 썰이 있던데.
맞아?
이대야, 너도 꼭 그거 뽑고
뭐 캐릭터?
캔디팝 같은 거 하나 나오면 꼭 뽑아.
준수, 준수 뭐해, 지금?
아,
저 파랭 그 실버 삼인데 할 사람 구하고 있긴 해요.
<laughs> 실버 삼.
저 실버 이라서 갈 수 있거든요. 자격 조건 완료.
어, 이미, 이미 아까 실버 이 나왔어, 아까.
아,
야, 실버 이. 나 배드긴 하다.
아니 근데 난 잘했는데 이게 배치
아니 근데 아 이번에 랭크전 그거래.
뭐?
그거 그거 전 시즌 반영 안 된대.
반영 안 된다고?
아니 되는 거 같은데?
안 된다고?
그거 다른
형 부캐
됐어.
사람들도
아, 반영됐어, 반영됐어.
아니야 돼.
정정이 형, 형 부캐 어디 나왔어요, 형?
어? 부캐 골투.
아니 내가 더 잘했는데 왜 내가 실삼이지?
아니, 임준영도
칠이지?
아니 그럼
골드라던데.
나 골삼, 난 골삼 나왔는데.
그럼
임준영 골드 실력이긴 해.
에? 그거 그거 맞아?
아니 이거 이민혁 이거 고삼까지 올라오면은 할 수 있잖아요, 형. 맞죠?
준수 내 거 너 가기 전에 한다고 했는데 언제 하니?
솔직히 임준영이랑 나랑 안 만나서 그렇지.
아, 형, 저, 저 아직 십일 일 남았어요, 형.
누가 이길지 모르는 거야.
안 만난 걸, 야, 안
언제, 언제 하려고?
어, 언제든지 쌉가능해요.
만난 걸 다행으로 알아. 와, 쟤 뭐야, 이거.
아직도 쌉가능이죠.
야, 이거 그냥 던져도 돼?
아, 나, 아,
아, 안 돼.
이제야?
아!
이제, 아, 나 또
나 클레너.
그거 형 태창이 거만 가능해.
여섯 개 남았, 또 여섯 개 남았, 이제 여, 이제 여섯 개 남았어.
이기자. 아, 폭탄, 폭탄.
아,
Yes, yes.
파마스 꽂아놔야겠다. 마블.
일단 다른 방
이칸도 만들어 놨겠네요.
이거 유니크 하나 먹고.
어, 아홉 세트 뽑아놨어.
있다, 있다, 할 때.
아, 롱우 형 마스터 간 거 실화야?
아이. 아, 나 개 잘하는데?
야무진데?
어때, 형?
개 못하는데?
<laughs> 형, 저 지금 캐리 중입니다.
몇 킬 몇 다스야?
네, 이민이 형.
어?
지금 군대에서 하는 거야?
어, 미안. 잘못 눌렀다. <laughs> 잘못 눌렀다.
뭐라고? 이디야?
쉣? 어, 쉣?
잘못 눌렀다.
못 들었어, 못 들었어.
지금 군대에 있는 거야?
아니, 아니. 나 상근, 상근. 집에서 출퇴근.
아, 나 지금, 나 지금 가슴 찢어질 것 같아, 형.
너는 왜?
<laughs> 정정이 형이 실수를 했어.
아, 잘못 눌렀다.
형, 근데 심장 찢길 것 같은데?
어? 어?
아, 아, 좆됐다, 씨발. 아, 아.
아, 근, 아, 근- 아, 근데 또 마스터, 마스터 이거, 아, 그거 해야 되네.
아, 아, 개웃기네. 잘못 눌러버렸네. 어, 뭐야.
이드가 몰래 나 친구 창 지웠는데.
야!
이드, 이드야, 나 봐버렸어, 그때.
야, 오십 일, 오십 일이야, 오십 일. 차, 침착해, 침착해.
나, 나는 간다.
잘 가요.
어, 잘 가. <laughs> 잘 가고.
어디
아, 개웃기네.
이 형 노리는 거 아니지, 이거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열다섯 개 미만 되면 간다.
나 진짜 심장 찢어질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니, 저, 여기 에바였는데? 먹겠지. 오십 일.
어, 유니크까지 뜬 거 아니야?
나 빼자.
맞지?
맞지, 맞지.
아, 어, 이 형 짜릿해.
형이야.
어, <laughs> 형이 짜릿.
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뭐, 뽑겠어, 이거.
안 나오면은 진짜 형 이거 못 뽑으면은 그 실수 때문에 못 뽑은 거지?
어, 그치, 그치. Mistake.
아,
랭, 랭크 전방 어딨지?
에스피 팔아서 한번 더.
빨강 주황.
<laughs> 어디 갔어, 쟤.
뭐야, 이 순, <laughs> 순식간에 가버리는데.
야, 이거 뭐야, 이거 얘 뭐냐.
안 갈 건데?
오오오, 뭐야, 얘 뭐야.
백샷 안 통하지.
어? 와, 야무지네, 이 친구. 어? 어?
한 줄씩 가는데 이 새끼. <laughs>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. 이러다 다 가겠네. 오.
오!
야미!
오, 야미. 달달했어요. <laughs>
와, 이게 정정형인가?
지금 몇 일 뽑았어요, 그러면?
이자식.
이백 일, 이백 일, 오십 일 두 개, 삼백 일, 삼백 일은 넘었다. 사백 일, 사백 일, 사백 일 될 것 같은데요?
이대야, 형이 실수하는 거 봤어? 다 재물, 어, 재물 그냥 바치는 거야.
아, 그냥 한번, 한번,
형, 그럼 몇 배비고 뽑아야 파마스 가질 수 있어요?
육백 일.
반 이상 써- 반 이상 가져야 되는. 유니크 세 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세 개 먹으면 무난해. 근데 오십 일 먹어가지고 오십 일 두 개 먹었어. 두 개 먹어가지고. 휴, 하나 먹은 줄 알아.
이게 먹었어. 내가 봤어.
여기, 여기 하나 더 있거든, 여기.
어, 어, 아이, 순간 내 거 아닌 줄 알고 형 뽑아봐 이럴 줄 알았는데.
아, 뽑아봐? 아, 바로 누르지.
아니, 아니, 어, 아, 다행이다.
와, 뭐야?
일 번은 야무진데?
어, 근데 다행이야.
야, 일 번.
일 번인데, 근데? 일 번 뭐야? 나 일 번 처음 봐.
<laughs> 아, 난 방송으로만 봤는데, 방송으로만.
자, 정확하게, 어?
어, 맞아. 형 유튜브 한 다음에.
아니, 그냥 찍먹, 찍먹.
아, 찍먹이야, 그냥.
여기 정확하게, 어, 정확하게 이십오 초 뒤에, 아, 그런가?
오십 일 나왔는데요?
아, 어, 어.
오십 일 나왔어. 야, 형, 삼십 일도 나왔어.
버틸게? 아, 버틸게, 그러면.
어, 어, 어.
깎아? 버틸까, 깔까?
아,
버리, 이 번, 이 번 버리는 게 나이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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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저 말이 맞죠, 이드님. <laughs>
아니, 근데 이게 또,
아, 네.
깔끔하게 버려야죠.
또 가지 말자 그러면 또 나온다는, 음, 나온단 말이지.
어, 저 친구 불쌍하다. 일 일이 몇, 일, 일 일 삼 일이 몇 개야?
<laughs> 그니까.
한 줄 뽑았는데.
아!
어?
아, 미친.
아씨, 육구칠사, 씨.
이런 거, 봐봐라. 이런 거 한 번 더 나온다고. 왜냐면, 넥슨이 못 참거든.
형 마이크가 왜 이래?
어?
형 마이크 먹었어?
아, 왜, 왜 시끄러워?
<laughs> 아니, 아니.
아, 아니, 물을 야무지게 마셨는데? <laughs> 물 야무지게 드셨는데요?
어? 왜, 왜, 왜?
아니, 형 물에 입 담그고 말해.
<laughs>
아니, 갑자기 목소리가 그렇게 조그매져.
목, 어, 목소리가 촉촉한데?
아, 나 물속이야, 지금.
아,
아, 아가미를 숨쉬어?
야, 아가미?
<laughs> 아니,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바로 눌러버린다, 너.
아, 미안해.
너, 너 이거 하나씩 깐다?
어, 근데 하나씩 또 잘, 잘 뜰 때 있어요.
어우, 까비요.
너,
어, 아, 이거 씨, 또 노렸네, 이거. 형, 오른쪽 밑에.
바로 깐다? 망설임 없이.
아니, 안 나오면 어떡해. 없어.
야, 하나만 깔아. 하나만.
아, 하나 불편한데?
아씨, 깜짝아. 누르는 건 줄 알았어. 보급밖에 한 줄.
어, 야, 각인데?
<laughs>
각인데? 어, 어, 아.
아! 아! 어? 어, 브이아이피. 어, 예.
일단 이거 받아. 그리고 만 에스피 받았잖아.
어, 예.
받아. 그리고, 일단 포인트 하나 딱.
형, 저거 이니셜.
음.
저거 오십, 오십 레벨 되는 거.
어, 마이건 오십 레벨.
노블마블은 안 되지?
노블 마블이야, 멍청아.
바로 찍는 거야? 노블마블 오십 레벨?
네. 이게 마이건 일이잖아. 마이건 일.
어.
그리고 노블 마블이 마이건 이. 그러면 그거 바로 오십 레벨 찍어주는 거야.
아.
형, 이민형 런 뛰었는데 <laughs> 발행하실래요?
어?
어?
형. 어?
어, 그냥 해도 되겠는데?
간단하잖아. 아, 찍먹.
왜 이거, 뭐, 어? 어?
어?
<laughs> 어?
아니, 이거 맞나? 이거 맞아?
어?
이거 맞냐?
뭐야, 찍먹 레전드인데?
이거 뭐야?
<laughs> 찍먹.
형 삼십사 번 찍먹 가볼까?
<laughs>
혼자가 풀리.
아, 이거 내가 볼 때 이거
삼십사 번.
유니크 한 번 더 남, 어, 까비.
어. 와, 형, 시, 형 실수했는데 이걸 또 뽑네?
이번에 찍먹.
실수 안 했으면 오십 개로 싹 가능이었을 텐데.
까비.
아, 감사합니다. 뭐 칠백일? 아! 야! 그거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나 빼드, 나 빼든데? <laughs> 옆에 거 나 빼든데?
그거 아니에요. <laughs> 어어어, 형.
아, 이거 눌러보면 뭐라 뜨는지 궁금하지 않아?
아니, 바로 받아주면 어떡해.
그럼 뭐 속상하지.
예. 예. 예, 오케이, 예. 예, 예. 아, 드디어 폭탄은 영구제다.
열아홉 살이신데 야무지게 현질하셨네요.
아. 아! 저기, 아, 아저씨, 아저씨, 그건 아니에요.
<laughs>
자, 아저씨.
나고서 뽑으시게요?
네네. 아니, 아니야, 뭐, 나,
아하.
<laughs> 아니, 이게, 나 정신 나갔나 봐요.
뭐 파마스 아니에요?
네, 파마스, 파마스.
파마스?
아니, 정신 나갔나
저 친구 마이크 야무지네.
봐요. 이게.
마이크 이분도 그냥 먹으셨네. 야미야.